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아침에는 해가 뜨고 저녁에는 해가 지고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고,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렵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당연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봐도 당연한 것들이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우리 자격증 준비할 때 생각 좀 해볼까요? 어, 저는 전기 자격증 취득을 도와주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전기 자격증에 빗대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자격증이 어려워서 고민도 하시고, 예, 중간에 포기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도 전기기사 또는 전기산업기사 아니면 전기기능사를 준비하시다가 어려워서 포기한 분도 계실 겁니다. 전기 자격증 취득이 어려운 이유가 뭐죠? 몰라서죠. 맞습니다. 전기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는 것을 어렵다고 느끼는 것, 당연한 현상 아닐까요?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렵죠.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이런 당연한 상황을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이라 생각을 하고 고민합니다. 그리고 포기해버리죠. 모르는 것이 어려운 건 당연한 상황인데 말이죠. 우리 당연한 이야기 좀 더 해볼까요? 여름은 덥습니다. 우리는 더울 때 시원한 곳을 찾죠. 수영장, 바닷가 혹은 에어컨이 나오는 시원한 공간을 찾습니다. 시원함은 더위를 해결해 주니까요. 그리고 추운 겨울에는 보온 기능이 있는 따뜻한 옷, 그리고 따뜻한 공간을 찾아갑니다. 따뜻함은 추위를 해결해 주니까요. 여름에 더위를 피할 방법이 없다고 땡볕에 그대로 서 있거나 겨울에 추위를 피할 방법이 없다고 포기하고 추위를 견디면서 우리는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당연한 상황을 당연한 방법으로 해결하면서 살아갑니다. 저는 자격증 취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격증 준비할 때 몰라서 어렵다면 배워서 알면 되는 겁니다. 당연한 해결 방법이죠. 우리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해 공부하는 거 아닌가요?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당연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유튜브를 찾아보는 방법, 전문적인 지식이 담겨 있는 책을 보면서 내가 모르는 것을 알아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은 내가 알고 싶어하는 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질문해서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행 중에 길을 잃었을 때 그 동네 사람, 그 주변에 사는 사람에게 길을 물어보는 것이 제일 빨리 내가 찾는 길을 알 수 있듯이 말이죠. 질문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내 주변 사람에게 물어보는 방법도 있고요. 관련 사이트를 검색해서 카페나 블로그에 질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나의 질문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답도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한 것들 정말 당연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당연한 것들을 잘 몰라서 자격증을 준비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자격증을 준비하고 계신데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지금 상황은 지극히 정상이라는 것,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을 질문해서 알아가게 되면 지금의 어려움은 해결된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이시라면 네이버 카페 전취모를 이용하시거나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문제집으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이버 카페 전취모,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 문제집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당연한 이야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자격증 취득은 당연한 겁니다. 도전을 멈추지 마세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